안녕하세요, 연암 친구들. 인사할 때만 이렇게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그죠? 자, 고전시가 오 강 조홍시가 공부하겠습니다. 수능이 좋아한다고도 말하기도 싫어한다기도 말하기도. 자, 우리 박인로의 작품은 사실 꾸준히 시험에 나왔습니다. 네, 어, 사실 우리 상사곡도 나온 적이 있고 또 시조도 좀 나온 적이 있고, 이제 물론 대표적인 누왕사가 아직 시험에 나오지 않았지만, 그죠? 자, 조홍시가 박인로의 작품입니다. 어떤 작품인지 바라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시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야가 살았던 시대는 임진왜란이죠. 맞죠? 임진왜란 시대긴 합니다. 자, 우리는 일월 달에 선상탄을 공부해 봤잖아요. 자, 근데 어쨌든 요거는 시대상이 없습니다. 자, 볼게요. 일수입니다. 총 사수입니다. 반중은 쟁반속이에요. 쟁반속에 조홍감은 홍시입니다. 즉, 쟁반속에 우리 할머니들이 좋아한다는 홍시, 달달하고 뭐 물렁물렁하고 홍시가 고와도 보이는구나. 수사법 영탄법입니다. 영탄법. 오, 홍시와 스고이데스. <laughs> 유자가 아니더라도, 자, 유자 동그라미 치세요. 눈에 확 띄게 동그라미. 자, 여러분들 유자 이름 되게 신기하죠? 그렇죠? 원래 유자 이름은 유자가 아니에요. 자, 우리 중요한 효자 유자가 나왔습니다. 원래 유자의 이름은요, 육적이라는 사람이거든요. 친구 원술이가 유자에게 이거 귀한 거에 한번 먹어봐 이래서 귤, 유자를 선물로 줍니다. 같이 먹자고 해요. 근데 이거를 먹은 척 하면서 훔쳐서 부모님께 갖다 드리는 겁니다. 자, 들켰어요. 원술이, 야, 육적, 니 왜 그거 훔쳤냐? 음, 나 먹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어머님 갖다 드리려고 그랬어. 진정 효자로구나. 니는 귤 사람이다. 이래서 유자라고 이름이 바뀐 겁니다. 그죠? 네, 그 유자, 유자입니다. 자, 유자가 아니더라도 감을, 홍시를 품을 수 있지만, 이 뜻이야. 내가 대단한 효자인 유자가 아니라도 훔쳐갈 수는 있어. 됐어요? 그래서 내가 유자는 아니라도 조홍감을 품을 수는 있지만, 조홍감을, 감을, 홍시를, 홍시를 품어가도 반길이 부모님이죠. 부모님이 없을세, 없으니, 부모님이 없으니 그로 서러워한다. 한자성어 바로 나옵니다. 풍수지탄입니다. 풍수지탄. 자, 우리 못단 효의 안타까운 풍수지탄 다 알고, 알고 계시죠? 일수의 주제입니다. 네. 자, 두 번째 이수입니다. 왕상. 자, 동그라미 해놓으세요. 효자입니다. 중국의 아주 유명한 효자들 중에 하나입니다.
계속 왕상의 진나라에 있는 효자입니다. 이거는 잉어입니다. 잉어. 이 왕상의 어머니가 오타가 아니고 원래 잉어예요. 왕상의 어머니가 큰 병이 들었어요. 그런데 잉어국을 먹으면 낫다라고 한다는 거예요. 어머니도 먹고 싶어 하시고. 근데 이거 겨울이에요. 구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얘는 더군다나 중국의 북부 지역에 살아가지고 진나라 쪽에 살아가지고 못 구해요. 이때 너무 슬퍼서 강에서 이 왕상이 <gasps> 이렇게 웁니다. 이래가지고 머리에 깨져가지고 이 <laughs> 머리가 깨진 게 아니고 이게, 이게 머리가 이렇게 꽝꽝 씌우니까 이 우물가가 이 강가가 깨져가지고 거기서 잉어 두 마리가 기다렸다는 듯이 확 올라오더래요. 그래서 그거를 잡아가지고 엄마를 구워줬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왕상은 잉어와 관련된 효자입니다. 그래서 이름은 그대로 왕상이에요. 잉자 이런 거 아니에요. 자, 진나라의 효자 왕성은 잉어를 잡고 맹종은 또 오나라의 효자입니다. 동그라미 치세요. 얘도 효자입니다. 맹종은 죽순을 꺾어서 겨울에 못 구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죽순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죽순을 구했습니다. 어머니를 위해서 효자입니다. 검던 머리가 희도록 노래자 동그라미 치세요. 노래자. 자, 노래자는 초나라의 효자인데 자, 해볼게요. 노래자가 나이가 먹어가지고 머리에 새치가 생겼어요. 흰머리가 생겼어. 그런데 부모님이 그 노래자를 보고서 어 슬퍼하는 거예요. 우리 노래자도 자도 늙었구나. 그래서 노래자도 슬픈 거예요. 내가 이렇게 늙을 정도면은 우리 부모님은 더 늙었으니까 너무 슬픈 거예요. 이래서 그래, 오히려 젊어지자. 부모님을 즐겁게 드리자. 그래서 오십 먹은 노래자가 유치원 원복을 꺼내 입고서 부모님 앞에서 재롱을 떨었다. 어, 표정들이 다 네, 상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아빠가 유치원 원복 입고 춤췄다 뭐 이런 생각을 해보시면. 자, 이래서 노래자가 이 노래자의 옷이라는 게 부모님 저 어렸을 때 옷입니다. 이 옷이 어린 시절 옷. 네, 어린 시절의 옷입니다. 이걸 입고서 검은 머리가 흰데도 어린 시절 옷을 입고서 자, 일생의 양지성효를 양지성효를 해석을 하면 정성스러운 효를 기르다라는 뜻이에요. 정성스러운 효를 기르다를 증자처럼 하거라. 증자도 동그라미 칩니다. 자, 우리 앞으로 계속 나오는 효자들은 중국의 이십사 효자들 중에 하나들입니다. 그래서 증자까지 또 효자가 나왔어요. 자, 삼수입니다. 만균에 늘어내어서 만균 삼십만 근의 쇠입니다. 삼십만 근. 그냥 구체적 수치는 중요하지 않지만 쇠, 쇠덩어리입니다. 삼십만 근의 쇠덩어리를 늘려내어서 길게 길게 노를 꼬아서, 자, 이 당시 기술로는 불가능한 일이죠. 그죠? 불가능한 일입니다. 불가능.
가능하지 않습니다. 비현실적입니다. 구만리 장천에 높은 하늘에 높은 하늘에 가는 해를 잡아매어서, 이것도 불가능하죠. 그죠? 비현실적이죠. 해, 세월입니다. 세월. 어떻게 쇳덩어리를 어떻게 했다고 치더라도 이거를 어떻게 해를 잡습니까? 자, 불가능하고 비현실적이에요. 잡아매어서 북당에, 자, 일반적으로 북당은 어머니의 방입니다. 어머니 방이에요. 북당의 어머니 방에 학발 노친이라고 그랬으면 어머니인데 쌍친입니다. 늙은 부모입니다. 어머니 방에 늙은 우리 부모님을 더디게 늙게 할 거야. 늦게 늙어가게 할 거야. 이런 거야. 어때? 어떻게 해서? 해를 잡아매어서. 됐죠? 그래서 부모님이 늙어가는 걸 막고자 하는 이야기입니다. 요거는 부모님 늙음을 탄식하는 거죠. 내가 늙는 게 아니고 부모님이 늙은 거를 탄식한다. 자, 가장 참신한 시, 예, 부분이었습니다. 자, 사수입니다. 군봉 모이신데, 군봉 동그라미 치세요. 자, 우리 아까 일수와 이수에 나왔던 왕상이나 맹종이나 증자나 노래자나 유자 있죠? 얘들이 바로 군봉들입니다. 무리 군자의 봉황입니다. 봉황, 고귀함, 성현. 군봉은 고귀하고 성현들이에요. 유명한 사람들입니다. 이런 고귀한 성현들이 모이신 곳에 외까마귀가 들어오니까 외까마귀는 초라함. 그런데 나입니다. 나. 화자 자신입니다. 나. 내를 뭐 하필이면 왜 까마귀라고 비유했을까요? 이것 때문이죠. 까마귀에서 오는 상징성 반포지효 때문입니다. 까마귀의 상징이 바로 반포지효 효거든요. 반대로 포, 보답하는 지, 효다 이 말입니다. 까마귀는 새 중에서, 아니 동물 중에서 유일하게 부모님을 봉양하는 새랍니다. 원래 까마귀 영리하다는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나머지 것들은 다 본능에 의해서 새끼들만 돌보거든요. 근데 까마귀는 부모를 봉양한다는 유일한 새입니다. 자, 나는 까마귀다. 까마귀가 들어오니 백옥 쌓인데, 백옥은 군봉이에요. 무리 군자, 요 백옥은 군봉, 즉 누구야? 옛 효자들 중에서 유명한 효자들, 옛 성인들, 이 쌓인 곳에 나는 돌 하나 같다 이겁니다. 나 하찮아요. 미흡해요. 겸손해요. 겸손합니다. 돌은 납니다. 외까마귀입니다. 그렇지만 하다마는 그렇지만 봉황도 아까 위에 고귀한 효자들도 결국은 효자들도 비조와 같은 종류 아니냐. 이 비조는 새라기보다는 까마귀입니다. 이 효자, 대단한 효자들도 비조와 새와 즉 까마귀와 류니까 같은 종류니까 같은 종류니까 나 매셔서 놀아보고 싶구나. 됐습니까? 즉 다시 말하면 대단한 효자들처럼 나도 효자이고 싶다라는 겁니다. 됐죠? 나도 효자, 같은 효자들이다.
됐나요? 어렵지 않죠? 어, 네. 육수가 어려워서 오수를 좀 쉬운 거를 배치해놔 봅니다. 만분가만 얘들아, 우리 소설이 이렇게 들어있잖아요. 만분가가 제일 어려워요. 이것만 지나고 나면 이번에는 어려운 게 없어요. 일동장류가 안 어려웠잖아요. 만분가가 많이 어려워요. 다음 주에는요, 많이 자고 오세요. 네, 필기도 자, 이, 저, 절대 안 들고 오면 안 돼요. 이거 여기저기 필기하면 절대 안 돼요. 여기다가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내신 자료 덜 받은 친구들은 내신 자료 받고 갑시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컷. 내신 자료.